발명, 어디까지 알아봤니? 여러분은 스마트폰 없는 세상이 상상되시나요? 쉽게 상상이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스마트폰이 발명된 지는 불과 십오 년이 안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저희 발명 어디까지 알아봤니에서는 세상을 바꾼 발명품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오늘 저희가 알아볼 발명품은 바로 냉장고입니다. 과거 냉장고가 발명되기 전 인류는 차가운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얼음을 사용했는데요. 냉장에 관한 기록 중에서는 중국 전기시대에 발간된 예기가 가장 오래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 기록에 따르면 별빙지가라는 용어가 나오는데요. 이는 겨울에 얼음을 수확한 후 이를 저장했다가 여름에 사용하는 집안을 뜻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신라시대의 석빙고, 조선시대에는 동빙고와 서빙고를 만들어 한강의 얼음을 저장하고 사용했는데요. 서양도 크게 다르지 않았다고 합니다. 고대 시절에는 산에서 가져온 눈을 뭉쳐 벽 사이에 놓고 짚이나 흙으로 단열 처리를 한 저장고를 만들었다고 하네요. 또한 십구 세기 중엽 미국의 뉴 잉글랜드 지방에서는 호숫가에서 톱으로 얼음을 잘라 호주나 인도로 수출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가운데 천칠백사십팔 년 영국 글래스고 대학의 윌리엄 컬런이 인위적으로 얼음을 만드는 기술을 최초로 개발하는데요. 컬런은 어떻게 얼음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걸까요?
조금은 지쳐 있었나 봐. 쫓기는 듯한 내 생활, 아무 계획도 없이 무작정 몸을 부대어 힘들게 올라탄 기차는 어딘고 하니 춘천행. 지난 일이 생각나 차라리 혼자도 좋겠네. 춘천 가는 기차는 나를 데리고 가네. 오월에 내 사랑이 숨 쉬는 곳. 지금은 눈이 내린 끝없는 철길 위에 초라한 내 모습만 이 길을 따라가네. 그리운 사람.
컬러는 열의 이동에 대해서 세심하게 관찰했습니다. 특히 액체가 기체로 바뀌는 과정에서 주변의 열을 빼앗는 기화열에 주목했죠. 그러다 알코올의 일종인 에틸 에테르를 반진공 상태에서 기화시켜 물을 냉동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그는 물로 얼음을 만드는 데 만족했을 뿐 이를 산업적으로 실용화시킬 생각까지는 하지 못했는데요. 그로부터 구십여 년 후인 천팔백삼십사 년 영국의 발명가 제이콥 퍼킨스는 얼음을 인공적으로 만드는 압축기를 개발해 특허를 출원합니다. 이는 에테르를 압축할 경우 냉각 효과를 내면서 증발했다가 다시 응축되는 원리를 이용한 것인데요. 그의 발명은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냉장고의 기본 원리와 거의 똑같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작 냉장고를 발명한 이는 따로 있었는데요. 바로 스코틀랜드 출신의 인쇄공 제임스 해리슨이었습니다. 매일 활자에 낀 인쇄 잉크를 지워야 했던 그는 활자 세척에 사용하는 에테르가 증발하면서 손이 시리게 된다는 점에 주목했는데요. 평범한 인쇄공이었던 그가 어떻게 냉장고를 발명할 수 있었던 걸까요?
Why, baby? 뭐가 문제야, baby? Hey, one. Anyone, please? 제발 사랑 좀 줘요.
네가 날 싫어해 하는 걸 알아. 나는 서운해. 그런 날 왜 넌 못 이해해? You don't understand. 난 너를 좋아한다고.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게 왜 그러는데? 그럴수록 난 되게 섭섭해. Oh, I'm so sad. 그러니까 슬슬 let me come into your Hey.
맘 중요한 건 맘.
어?
결코 내 얼굴만 보고 좋아하는 거 날 미워하는 너의 날 이선 말투까지도 사랑하게 된 거 이게 내?
아니 아니야. 맘이야. 너에 대한 건 사소한 것도 기억해. 난 아니야. 아무리 나 삐그러도 넌 내게 이 순간 다 많아야. 진정 많아야. 주인공은 맨날 맨날 이렇게 밤마다 기도해.
사랑을 좀 주세요. 사랑이 모자라요. 매일매일 자라는 사랑을 그녀에게 주는데도 받질 않으니. 사랑을 좀 주세요. 사랑이 모자라요. 매일매일 자라는 사랑을 그녀에게 주는데도 받질 않으니. Give love, give love, wow, yeah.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무작정 싫어하고 보는 너. Why can't you understand?
과학 지식이 별로 없었던 해리슨은 일단 열을 빼앗은 후 날아간 에테르 기체를 다시 액체로 만드는 방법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공부를 하며 연구를 거듭한 끝에 기체에 압력을 가할 경우 액체로 바뀐다는 사실을 알아냈는데요. 그는 이를 활용해 냉동용 공기 압축기인 컴프레서를 개발해 천팔백육십이 년 최초의 냉장고 발명에 성공합니다. 이로 인해 그는 지금까지 냉장고의 아버지로 기억되고 있는데요. 천팔백칠십일 년에는 독일의 공학자 카를 폰 린데가 뮌헨의 양조 공장에 냉매로 암모니아를 이용하는 냉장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냉장고는 더욱 실용화되었습니다. 이 같은 산업용 냉장 시스템과 증기선이 만나 신선한 생선을 대량으로 도시에 공급할 수 있게 되었고, 이로 인해 영국의 대표 요리 피시앤칩스가 탄생했다고 하네요. 최초의 가정용 냉장고는 천구백십팔 년 미국 시카고에서 시판된 켈비네이터사의 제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높은 가격과 냉매 누출로 잘 팔리지 않았는데요. 이런 난관을 극복하고 천구백이십오 년 제너럴 일렉트릭사에서 내놓은 모니터탑이 천구백삼십일 년에는 백만 대 생산을 돌파할 만큼 인기를 끌며 냉장고의 일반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늘 발명 어디까지 알아봤니에서는 냉장고에 대해 소개해봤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 일본에서는 냉장고를 흑백 티비 및 세탁기와 함께 신이 내린 세 가지 물건이라고 불렀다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펠티어 효과를 이용해 아예 냉매가 필요 없는 전자냉장고가 이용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발명 어디까지 알아봤니? 연출 원진, 기술 임형래, 진행 김유림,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